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어느덧 도박으로 보낸 시간이 십 년이 넘었습니다. 돌아보면 정말 길고 긴 시간 동안 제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들을 스스로 갉아먹고 살았던 것 같아요. 초반에는 여기저기 빌렸으면서 이번엔 딸 수 있겠지. 조금만 복구되면 바로 끊자 이 생각 하나로 몇 년을 버텼습니다. 근데 결국 남은 건 빚만 점점 쌓여가는 현실이었고, 그나마 집에서 막아준 돈마저도 재발하면서 다시 날리는 모습의 반복. 가족들이 절 바라보는 눈빛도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실망도 다 제가 만든 결과였죠. 그러다 결국 개인회생에 들어갔고 그 와중에도 재발. 가족들에게는 더 이상 어떤 말도 어떤 약속도 신뢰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상황이 됐습니다. 지금은 단도한 지 딱 삼십 일이 되는 시점인데 신기하게도 요 며칠은 도박 생각이 예전만큼 심하게 올라오지 않더라고요. 이게 또 무서운 게 이렇게 잠잠하다가도 어느 순간 별 이유 없이 다시 재발하는 게 그동안의 제 패턴이어서 제 자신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. 개인회생도 이제 절반 정도 지났고 매달 갚아야 하는 금액이 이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. 그래도 끝이 보이긴 하나 가야 할 길이 여전히 멀다는 생각도 들고요. 요즘 들어 더 크게 와닿는 건 단도보다 더 중요한 게 가족 신뢰 회복이라는 겁니다. 돈은 어떻게든 갚을 수 있고 시간이 지나면 해결도 되겠지만 가까운 사람들이 저를 믿지 못하는 현실은 숨이 막힐 정도로 힘들어요. 가족에게 믿음이 없으니까 제가 바로 옆에 있어도 늘 무언가 짐처럼 느껴지지 않을까 스스로 마음이 조여옵니다. 그래서 이번만큼은 무조건 끊겠다는 말보다 이제는 행동으로 증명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걸 이제야 조금씩 알게 됩니다. 제대로 단도해서 조금이라도 정상적인 삶이 하루라도 일찍 다시 오길 바라면서 조금씩 숨 쉬는 중입니다. 혹시 저처럼 오랜 시간 반복하신 분들, 이렇게라도 버티고 글 쓰는 것 자체가 이미 단도의 시작이라고 믿어봅니다. 부디 모두 조금씩이라도 나아지기를 바랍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